애기오니 무잔. 밥 줘.
저 무잔아, 약속한 대로 한 달이 지났는데 이제 좀 나가주면 안 되겠니?
아, 씨발, 푸른 피아노가 구해줘야 나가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군소리 말고 밥이나 차려.
꽃을 구할 생각은 있는 거야. 저번 달에도 그렇게.
아이, 씨발, 혈귀화 맛 좀 볼래? 귀살대에 신고하거나 하면 네즈코 어떻게 되는지 알지. 처신 잘하라고.
못 같은 온 이 새끼.
어이 무자님.
엠무 어서 오고.
아침부터 왜 이렇게 죽상이세요?
탄지로가 꼴받게 하잖아.
크크크크, 피 한잔 하실래요?
좋지, 한 잔 말아줘.
응, 아이고 이게 무슨 냄새야. 무잔, 집안에서는 피 먹지 말라고 했잖아. 네즈코도 있는데.
이거 홍차니깐 괜찮아. 신경 끄고 밥이나 해.
이렇게는 못 살아. 여긴 내 돈 주고 산 내 집이야. 이 오니 자식들.
야야, 탄지로 지금 뭐.
내 집에서 당장 나가. 이 밥버러지 오니들아.
선 넘네. 호이.
크아.
크크크, 무한열차 깐따삐야.
아, 쿨러.
정신이 들어.
역시 무한열차야. 성능 확실하구만. 조금만 더 가지고 놀다 없애줄게. 아, 친구들이랑 네즈코는 걱정 마. 금방 따라 보내줄 텐. 뭐야, 씨발.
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안다는 말, 딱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이로군요.
타마요, 어째서 감히 배신을?
탄지로 군에겐 이래저래 늘 신세지고 있는 데다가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싸웠던 소중한 전우니까요. 탄지로 군 받으세요.
어이어이, 흑도를 쓰는 귀살대원은 사라진 거 아니었냐고.
아, 이 서늘하고도 묵직한 감각. 2년 만이구만. 기나긴 모멸과 핍박의 시간 지긋지긋하던 차였다. 고맙습니다, 타마요씨. 귀살대 탄지로로 돌아갈 때다.